안녕하세요, 서은이에요. 오늘은 토끼 카메라를 소개시켜줄 거예요.
와, 이거 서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네!
어떤 기능이 있어요? 한번 보여줘요.
여기는 토끼가 있는데요. 이렇게 눈 반짝반짝하는 눈과 입이 있고요.
네.
왼쪽에 귀가 있어요. 이렇게 생긴 전원 버튼을 꼭 눌러주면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, 그리고 이쪽에 뭐 선택할 수 있는데 사진도 있고요.
오. 오. 어. 네.
동영상도 있고 동영상 사진 볼 수 있어요. 이쪽이 사진이에요.
네.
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요. 이거는 사진 찍으면 어, 그 사진 찍은 게 이렇게 나와요.
네. 네. 오, 한번 찍어볼래요?
네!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오, 봐봐요.
엄마 상어, 아기 상어, 아빠 상어. 이렇게 해가지고 짠 하면
아, 흑백이네요? 오. 우와.
똑같죠? 오!
<laughs>
<laughs>
오, 그럼 보름이랑 같이 한번 찍어볼래요?
네! 잠깐만요.
네? 네.
짜잔, 보름이.
보름이랑 같이 찍어줄게요.
네.
하나, 둘, 셋.
어떻게 나올까요? 오, 이렇게 나왔네요.
오, 너무 잘 나왔어요.
하트도 같이 나왔네요. <laughs>
네. 우와. 셀카도 돼요?
네!
진짜요?
네!
어? 뒤에도 카메라가 있네요, 이렇게?
여기는 이쪽을 찍는 거고요.
응. 네.
이쪽이 저 얼굴 이렇게 찍는 거예요. 사진에 들어가가지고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지다가 이렇게 돼요.
오! 우와!
짜잔, 짠! 짠! 빠밤.
우와!
말 붙이고 다녀. <laughs> 아, 응.
<laughs> 그러면 사진 몇 장이나 찍을 수 있어요?
이 종이가 다 닳을 때까지 찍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종이를 또 갈면 또 찍을 수 있어요.
종이가 어디 있어요?
여기 보면 토끼가 있잖아요.
네.
귀여운 토끼 모양에 이게 뭔지 알아요? 이게 손잡이에요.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 열어지면서 이렇게 많이 나왔죠.
종이가 있네요? 오, 많이 나왔네요? 다 쓰면 또 갈면 또 찍을 수 있는 거예요?
네!
더 남아있어요.
우와.
그리고요, 제가 알려줄 게 있는데요.
네.
음, 이렇게 웃는 걸 하면 이게 약간 바뀔 수도 있고
아, 아, 배경을 바꿀 수 있네요.
몰랐는데요.
네.
있어서 한번 눌러봤는데 됐어요. 공원.
오. 그러면 동영상 찍는 것도 한번 보여줄래요?
네, 봐봐요.
네.
쪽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.
보름이 한번 찍어줄까요?
네.
네.
보름아 간식 줄게, 일로 와. 이렇게 먹는 모습을 찍어볼게요.
네.
<laughs> 벌써 다 먹었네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끄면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다.
오! 보름이 간식 먹고 있는 거 나오네요?
네.
오, 이거 재밌다. 이게 누가 사줬어요?
아빠.
아빠 사줬어요?
네, 아빠 최고.
<laughs> 이거 서은이가 너무 좋아해서 소개시켜 줄 거예요. 다음에 재밌는 거 있으면 또 소개시켜 주세요.
네.
안녕.
안녕.
음.